안녕하세요, 용입니다. 지금은 열한 시 반, 점심 먹으러 나갑니다. 점심 먹고 저기 다딴라폭포 하고 케이블카를 타러 갈 겁니다. 그러면 출발해 보실까요? 여기는 하천길인가 보네요. 아, 많이 지저분하네. 어마무시합니다. 뭐 한국 시골도 이렇잖아요. 똑같죠 뭐. 골목길에 가라오케가 있냐? 근데 길이 보시면 인도가 이만큼밖에 안 돼요. 너무 좁은 거 아니야? 쟤도 왜 또 싸우냐? 오늘의 점심은 코리아나 한식입니다. 떡만둣국에 제육 먹어야지. 관광 안내도도 있네. 메뉴는 많구만. 하지만 나는 떡만둣국에 제육덮밥을 먹어야겠어. 뭐야? 역시 한국 식당의 표본은 밑반찬이지. 와우. 정전됐네. 와, 어우 맛있다. 호박전도 있어요. 정말 맛있게 잘 먹었습니다. 금액은 삼십만 오천 동, 약 만 오천 원 약간 넘긴 한데 제가 메뉴를 두 개 시키고 음료수까지 시켰으니까 이 정도 나올 수밖에 없는 것 같습니다. 이제 다딴라폭포를 먼저 갈까 케이블카 먼저 갈까 고민되는데? 바로 폭포로 향할까 하다가 커피 한 잔 먹고 가겠습니다. 아, 커피 한 잔 먹어줘야죠. 식후에. 커피는 여기 코바 카페에서 먹겠습니다. 예쁘게 생겼네. 밖에서 먹을까? 가격은 삼만 동. 아, 분위기 좋네. 뜨거운 차, 아이스 아메리카노. 여기 있습니다. 야, 왜 빗방울 약간 떨어지냐? 뭐냐? 아, 비 오고 바람 불고 장난 아니네. 춥다 추워. 아, 머리 또 엄청 눌렸네. 아이스 아메리카노 먹고서 비 오는데 바람도 불고 오토바이 타니까 어우, 너무 춥네요. 씨, 얼어 죽겠어. 어디로 가야 되나. 여기가 입장인 것 같은데 표 바꿔야 된다고 들었는데 지금 보니까 들어가서 사 번에서 루지 타고 내려가는 거네. 그리고 폭포가 이 번, 삼 번인 것 같고 뭐 오 번의 짚라인은 예약 안 했고. 아, 인터넷 너무 느린데? 응? 이걸로 가면 되나? Hello? Klook?
No here.
No here? 아, 저쪽 올라가서 좌측으로 가라고 하네요. 클룩은. 여기 입구에서 하는 게 아닌가 봐요. 가봅시다. 큰 지도가 있네요. 지금 여기가 메인, 그리고 아까 제가 표 끊으려고 했던 데가 이 번이었던 거고, 그리고 저기 칠 번 쪽 여기인가봐요. 클럽은 사 번에서 waterfall까지 간 다음에 오는 거예요. 그리고 짚라인도 패키지 상품이 있었는데 딱히 별로 하고 싶진 않아서 저는 루지만 했습니다. 루지가 그렇게 재밌다는데. Adventure activity 여긴가? 몸무게, 휴대폰, 카메라는 조심하래요. Hello? 클럽? 여기도 아닌데요? Uphill? Uphill이면 이쪽인데 위로 올라가라는 소리인데. 아, 다딴라폭포 알파인 코스 삼 번으로 가라는 건가 봐요. 전 도대체 어디에 온 거죠? 여기네요. 루지 타는 곳이 New Alpine Coaster. 저쪽이 입구인 것 같습니다. 입구 쪽으로 이동하시죠. 비가 조금씩 더 오는데 가능할까? 여기가 티켓인데 표 받았습니다. 조금 저렴한 것 같네. 이렇게 타는구나. 아, 재밌겠는데?
Hai bên đều giống nhau hết là sao? Đúng rồi, anh anh đẩy một bên hết đi.
Push to go. Go. 아, 야. 가만. 이게 어차피 안 부딪힌다고 하더라고요. 자동으로 스톱이 돼서. 와, 간다. 응? 와, 간다. 와, 간다. 빠른데요? 생각보다? 브레이크, 브레이크, 브레이크. 아야야야야야야야야야야야야야야야. 개재밌구나 이거. 와, 왜 타라고 하는지 알 것 같아. 와, 되게 재밌네 이거. 아이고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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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아이고. 아, 자동으로 브레이크 잡히는구나. 앞에 저기 있으니까 긴급 제동이 되는구만. 아, 여기서부터는 자동으로 가는 거구나. 속력 줄여가지고 경치 구경하라고 올라간다. 꼭 청룡열차 올라가는 듯이 올라가겠다. 아우, 비 엄청 오는데? 야야야야야야야야야야야야야야. 와, 어, 올라왔다. 아, 브레이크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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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브레이크. 어, 브레이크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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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브레이크. 야, 나 브레이크 브레이크 꽉 잡고 있는데. 야, 씨, 엄청 빠른데? 나 브레이크 끝까지 끝까지 잡고 있는데 왜 이렇게 빨라? 개 무섭지, 그치? 재밌긴 한데 무섭긴 하다. 너무 재밌다. 비가 왔다는 게 느껴지시죠? 지금 여기 다 젖은 거. 이게 비가 많이 오면 안 된다고 하더니만 비가 어느 정도 오면 운행하는 것 같네요. 아, 저게 폭포인가 보다. <laughs>
안 돼요. 한 장에 구만 원.
구만동.
그냥 사진?
아, 사진이 너무 흔들렸다. 그리고 상태도 너무 안 좋게 나왔다. 안 살래. 구만동 사천오백 원. 세 번 맞추면 목표 명중시키고 와인 받을 수 있고 세 번에 이만동. 하지만 제가 술을 안 먹죠? 받아도 의미가 없다는 거겠죠?
뭐야? 공룡이다. 산책로도 있네. 공룡 밑으로 지나가야 되네. 헐, 이거 혹시 엑스알? 분위기 좋지 않습니까? 와, 여기는 올만하네요. 야, 폭포 소리 정말 듣기 좋습니다. 좋아요, 좋아. 와, 각도 살벌한 거 보십시오. 그냥 올라가기만 하는 건가? 어우, 근데 비 너무 온다. 근데 진짜 편하다. 여행 편하게 한다. 야야야야야야야야야야야야야야야야. 좋습니다. 많이 좋네요. 응? 나 저거 아까 킹콩은 못 봤는데? 요런 곳이 있었구만. 되게 여행하다 보면 제가 조금 빨리 보는 스타일이잖아요. 그러다 보면 꼭 돌아갈 때 뭔가 보여요. 안 본 게. 근데 또 약간 전 그게 여행의 묘미라고 생각하거든요. 왜냐하면 다음에 또 올 수도 있잖아요. 저거 못 봤으니까. 저는 그렇게 생각하고 돌아다니고 있습니다. 달라도면 꼭 해봐야 될 것 같은 곳입니다, 여긴. 케이블카가 운행을 할 것인가 안 할 것인가 우선 가보죠. 오토바이를 탈 것인가 택시를 탈 것인가 그것도 나가서 생각해보죠. 음. 두 번째 찍힌 거는 잘 찍혀서 산다고 했습니다. 구만동 한 삼, 사 분이면 나온다네요. 입구 출발. 케이블카 도착을 했는데 표는 어디서 하는 거지 또? 케이블카 타기 전인데 벌써 경치가 좋네. 티켓 룸은 이쪽. 하지만 이쪽에 경치 너무 좋은데요? 미쳤다. 경치 미쳤는데요? 올라가서 보면 더 좋겠지? 기대가 되는군요. 진짜 표 받고 케이블카 입구로 갑니다. 작은 캐빈이네. 아, 문은 자동으로 닫힌답니다. 와, 이게 리뷰 보니까 바람 많이 불 때 타면 엄청나다고 하더라고요. 무섭다고 하더라고요. 근데 지금 바람 많이 부는데. 그래도 그나마 다행인 거는 그거네요. 예전에 어디였더라? 여수였나요? 여수 캐빈은 여기 밑에 뚫려 있는 거 있잖아요. 크리스탈 캐빈 타봤거든요. 야, 그거 지립니다 진짜. 진짜 무서워요. 오오오오오오오 오, 쉣 쉣. 진짜네. 야, 바람 부니까 개 무섭네. 근데 어차피 탔어. 이 정도 높이면 떨어지면 뭐 죽겠지. 어쩔 수 없는 거예요. 내가 어떻게 할 수 있는 부분이 아니다. 왜냐면 벌써 케이블카를 탔기 때문이지. 타기 전이었으면 몰라도. 야, 달랏 시내가 다 보입니다. 이제 어디론가 내려가기 시작하네요. 호수가 보이는데 저긴 뭐야? 잘 나온 건가? 그래도 뭐 마음에 든다. 약 십오 분, 이십 분 걸쳐서 도착합니다. 여긴 또 뭐가 있을까? 나오자마자 앞으로 나오면 중립, 죽림사원으로 이어지는 길이 있네요. 우측으로 가면 유리정원이 뭐가 있는 거야? 유리정원은 사진 찍기 좋은 곳 같고, 길 건너오니 바로 앞에 죽림사원이 있네요. 어, 공짜인가? 아니면 표가 있나? 가까이 가보면 알겠죠. 여기는 또 반바지나 치마, 나시가 안 되네요. 사원이라 그런가 봐요. 올라갑니다. 어, 가릴 수 있는 옷을 주는구나. 하지만 저는 필요 없죠. 완전 단단히 입고 있어요. 추우니까. 색이 바래서 잘 알 순 없지만 지금 이렇게 올라온 거죠. 첫 번째 사원이 있는 거네요. 여기가 첫 번째 사원인 듯. 아, 멋있다. 우와, 저건 뭐야? 이쁜데? 죽림사원이라고 하기에는 지금 보시면 여기 뒤에 그리고 여기에 대나무가 이거밖에 없는데? 내려갈게요. 유리정원을 한번 가볼까요? 제가 나온 길이 오토바이 주차장 길이었네요. <laughs> 케이블카, 왕복 십이만 동, 유리정원, 그리고 로빈 언덕. 잘 모르겠습니다. 설마 저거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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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요렇게가 유리정원이네? 실화인가? 이름을 붙여놓은 게 민망할 정도로 작습니다. 정원 자체가. <laughs> 이건 아니지. 포토스팟 몇 개 만들어 놓고서 정원이라고 하는 건 좀 아니지 않나? Hello? 어... One ginger tea? 감기 안 걸릴 것 같은 맛입니다. 아까 저쪽에서 출발할 때는 문을 닫아주셨는데 지금은 또 문을 열어주셨어요. 아니네. 아, 정원이 여기 밑으로 이어져 있구나. 아, 그렇다면 말이 달라지지. 야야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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 너무 흔들리는데? 저쪽 밑으로 내려갈 때는 바람이 별로 안 불거든요. 근데 여기 처음에서 약간 중간 정도? 여긴 바람 엄청 부네요. 바람이 이렇게 좌우 좌우 흔들리는데요. <laughs> 아까 타러 갔을 때에 비해서 확실히 맑아져서 그런지 훨씬 더 깔끔하네요. 와, 그리고 저기 커피숍은 뭔가 만들어놨네. 저 모양은 인도네시아인데? 안전하게 잘 다녀왔습니다. 무서웠지만 여기까지 왔다는 거는 살아있다는 거겠죠. 이제 오토바이 타고 숙소 이동할게요. 재밌게 잘 놀고 왔습니다. 아, 이게 케이블카 같은 경우는 왔다 갔다 하고 죽림서원을 가는 게 아니면 큰 의미는 없을 수 있을 것 같고요. 근데 처음에 갔던 그 루지는 정말 재밌습니다. 그리고 폭포도 보고 정말 좋았던 것 같아요. 오늘 하루도 정말 뿌듯합니다. 그러면 저녁에 제가 또 킬지 안 킬지 알 수가 없기 때문에 여기서 마무리하도록 하겠습니다. 그러면 끝까지 시청해주셔서 감사합니다.
저녁은 김치볶음밥, 그리고 치킨, 이거는 후식. 안녕하세요, 용입니다. 다시 바꾸고 나갑니다. 내일 무이네로 떠날 것 같아서 여기 달랏 호수 보러 갑니다. 그래도 왔는데 야경 한번 봐야 되지 않겠습니까? 걸어가면 약 이십 분 정도 걸려서 우선 갈 땐 걸어가고 올 때는 오토바이 타는 걸로 하겠습니다. 그러면 출발해 보시죠. 한적한 밤길 산책 좋네요. 하지만 춥습니다. 지금 여기는 십오 도, 십육 도입니다. 추워요. 안에 반팔에다가 그냥 바람막이 하나만 입고 있으니까 춥습니다. 그래서 달랏을 떠나는 것도 없잖아 있는 것 같아요. 못 견디겠어. 추워. 옷이 여름 거밖에 없기 때문에 여름인 곳으로 가겠습니다. 무이네 가자! 달랏 야시장은 오늘도 정신이 없군요. 저는 이쪽으로 해서 호수 갈 겁니다. 진짜 바람 많이 부는데 약간 멋있어요. 분위기 너무 좋아. 좋죠? 와, 확실히 성탄절 분위기 난다. 지금은 십이월 이십삼일이에요. 내일이면 크리스마스 이브라는 거죠? 저는 지금 외국에 있는 거고요. 아, 그리고 달랏에서 저게 유명하더라고요. 이거 보러 왔습니다. 와, 진짜 고동같이 생겼다. 와, 사람 많은 거 봐. 완전 귀엽다. 아, 좋지 않나요? 연인들과 와서 놀기 좋은 곳? 사진도 찍고. 근데 저 강아지가 얼마인지가 궁금하다. 이거 보고 저거 보고 앞에서 맛있는 거 먹고 그리고 호수 구경하고 그리고 저쪽 가면 달랏 야시장. 괜찮은 루트네요. 저녁에 뭔가 하기에. 어제는 금요일이었고 오늘은 토요일이니까 사람이 더 많네. 여기서 뭐 좀 사갖고 가서 먹도록 하겠습니다. 어제는 이 원 안쪽에는 장사 안 했는데 지금은 장사하고 있네요. 와, 진짜 사람 많다. 저녁에 나가길 정말 잘한 것 같습니다. 야경도 보고 그리고 그 귀여운 강아지들도 보고 너무 좋았어요. 사온 거는 군밤만 사왔어요. 어제 제가 군고구마, 군밤, 군옥수수 샀는데 군옥수수는 한 입 먹자마자 버렸고요. 군고구마도 그렇게 맛있진 않았어요. 하지만 군밤이 가장 먹을만 하더라고요. 그래서 군밤 사왔고 그거 먹으면서 작업 좀 하도록 하겠습니다. 그러면 끝까지 시청해주셔서 감사합니다.